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요괴워치 구미 한 개랑 프리즘스톤이 들어있는 구미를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프리즘스톤 구미는 4가지의 종류가 있고 요괴워치 구미는 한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있습니다. 잠시만요. 프리즘스톤 구미는 저기 있는 게 보이실 텐데 그걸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칼이나 가위를 준비를 하셔야 개봉을 하실 수 있다는 걸 알아주세요. 제가요, 프리즘스톤이랑 요괴워치 구미는 처음이에요. 그리고 제가 요괴워치, 요괴워치, 동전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는 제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처음으로 얻게 돼가지고, 그냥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 테이프 쪽 부분을 이렇게 잘라주셨어요. 잘라주셨는데, 살짝 잘라가지고, 일단 여기 뒤에 신비가 나와서 말하고 있어요. 프리즘의 반짝임 내가 돌릴 거야 라고 되어 있고, 여기 프리즘 스톤 금이라고 되어 있고, 여긴 파로로의 미니가 그려져 있습니다. 초점이 잘 안 맞아요. 여기 이게 초점이 됐다. 한번 세게 이렇게 뜯었어요. 뭐지? 스타? 네, 스타고요. 레어예요. 스타의 레어. 이렇게 이거는 슈즈일까요? 헤어일까요? 메이크업일까요? 네, 저만 일단 볼게요. 아, 이거는 슈즈예요. 코스모의 스타레어 슈즈입니다. 한번 다른 거, 두 번째 거 프리즘 스톤 구미 my gift라고 써있어요. 기프트 라고 써있고, 이것도 역시 이번에 뜯어볼게요. 네, 좀 저녁에 빨리 먹어야 돼가지고 엄마랑 아버지가 부르시는 것 같네요. 네, 죄송합니다. 러블리의 노멀이고요. 티입니다. 네, 마루의 평상복 같은데 티셔츠고요. 상의입니다. 지금 이렇게 두 개가 있고, 프리즘스톤 구미 세 번째 판 껌이라고 원래 불러야 되는데 구미라고 잘못 썼어요. 쉿! 무대는 장미야.
라고 써져 있습니다. 비니가 말하고 있어요. 한번 뜯어볼게요. 이것도 아마 스타 것 같아요. 제가 스타스톤이 많아서 러블리스톤은 몇 가지 잃어버렸고 스타스톤을 친구한테서 많이 받았네요. 네, 스타스톤이 맞고요. 스타의 레어스톤입니다. 코스모 거랑 세트고요. 그럼 코스모의 원피스일까요? 액세서리일까요? 네, 원피스입니다. 코스모의 원피스. 이렇게 이거 세트가 모였어요. 근데 마지막 거에서는 왠지 세트가 안 나올 것 같은데 프리즘스톤 구미 난 유빈 이렇게 써있습니다. 또 개봉을 드디어 해볼게요. 이게 친구랑 같이 만든 거예요. 그래서 보여드렸네. 화질이 꾸려서 잘 안 보이는데. 잠시만요. 원래 이거 신비 건데 신비 코디는 쿨이고요. 네, 이건 친구가 그냥 막 낙서했어요. 쿨의 슈즈입니다. 쿨의 슈즈. 쿨 슈즈. 꼭 이렇게 4개의 스톤 구미를 뜯어봤고, 이건 요괴워치 구미인데요. 나, 저, 메달. 이렇게 라라가 있습니다. 한번 이것도 개봉을 해봐야 되는데, 이거는 제가 지금 밥을 먹어야 돼가지고, 됐다. 아, 네. 뒷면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게 엄청 반짝반짝거리죠? 이제 손전등을 끼면 좋은데, 이건 아직 요괴워치에 나온 적이 없는 메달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나중에 막 요괴워치를 많이 모으면, 그 시청자분들이랑 교환을 할 텐데, 아마도 교환이라기보다는 구매를 하실 텐데, 이게 하나에 배송비까지 5,000원이에요. 5,000원. 5,000원 넘을 수도 있고, 요괴워치 메달 이런 반짝반짝거리는 거는 5,000원, 안 반짝반짝거리는 거는 그냥 2,000원, 3,000원 정도, 아니다, 3, 4,000원 정도로 배송비까지 합해서 그렇게 할 건데, 그 택배가 오면요, 그 택배비를 여러분이 내셔야 되는 대신에 더 완전 푸짐하게 드려요.
일단 이거는 소개해볼게요. 로보 영감입니다. 이렇게 뽑아봤어요. 저는 실시간은 어떻게 하는지를 몰라가지고 실시간을 할 수만 있으면 할 텐데, 일단은 이거는 잠시만요. 어? 어디 갔지? 밖에 이상한 소리가 들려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이거는 프리즘스톤 마이티켓 파일입니다. 이게 파루루라고 써있고요. 파루루의 최종 오진화 모습이에요. 오진화 모습. 5번 진화했다는 뜻이에요. 어떻게 됐는지 진화가 어떻게 됐는지 모르지만 그냥 비슷하게 한번 그려보는 거. 여기도 이 똑같은 헤어스타일로 옷만 다르게 파루루라고 써있어요. 파루루. 근데 여기는 이거는 잠시만요. 이게 첫 번째 마이티켓, 우정 티켓 같은 경우는 샤이니 레코드를 그린 건데 이건 노멀 평상복을 그린 거라서 이거 닫을 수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전시해 놓는 건 용도로 사용해 놓겠습니다.